안녕하십니까, 주앵커입니다. 자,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님들 이번 주 한 주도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요. 이번 주 내내 수급과 이 주가 그리고 공매도 흐름 속에서 중요한 신호를 보여줬고 그 속에서 놓쳐서는 안 되는 대형 뉴스들까지 줄줄줄 따라서 나왔습니다. 원전 해체, SMR, 미국 원전 시장 진출까지. 자, 지금 이번 주가 정말 말 그대로 두산에너빌리티의 다음 10년을 미리 보여준 한 주였다라고 해도 정말 과언이 아닌 모습이었어요. 자, 특히 지금 이 자리가 왜 중요하게 되었는지, 현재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어떤 구조 속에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이 평단을 잡고 대응을 어떤 식으로 끌고 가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뉴스들이 지금 어떤 의미를 가지고 구조적으로 자리를 잡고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주앵커가 정확하게 한번 짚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을 맞아서 주앵커가 선물도 하나 준비했는데요. 영상 끝에 마련해 두었으니 순차적으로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이번 주 주가 흐름부터 좀 빠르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요일날 종가 기준 61,100원으로 마감을 하게 되었고요. 총 0.83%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봉으로 잠시만 보면요, 주주님들. 자, 지난주 58,700원을 찍었습니다. 저점을 강하게 찍고 반등을 했고, 이번 주 내에 이제 6만원 초반대에서 버티면서 다시 한번 위로 치고 나갈 수 있는 그 기세를 쌓아온 한 주였다라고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니, 마냥 하락만 한 거 아니었어, 주앵커? 자, 그렇지만 이 구간, 6만원 구간 이상에서 버티려고 하는 모습이 실제로 포착이 되었다는 거, 그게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요, 8월 말에 이 67,300원 고점을 찍었던 거 기억이 나실 겁니다. 요 마지막 구간에서. 그리고 나서 조정을 좀 받는 모습, 그리고 박스권이 계속 유지가 되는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자, 근데 주주님들 여기서 이 상승이요, 약해 보이는 상승이요, 이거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튀어나오는 게 아니었고요. 그 과정에서 거래량이 같이 터져주면서 단기간에 상승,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매집을 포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자리였다라면 믿으시겠습니까? 한 번씩 올려주는 자리가 있을 때마다 매집이 포착이 됐습니다. 실제로.
자, 이거는 잠시 후 수급과 프로그램 가지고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 일단 요 차트 마무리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 아래 꼬리를 단 봉들이 반복적으로 좀 많이 나오고 있었고 지금이 21선과 61선을 두드리면서 지지력을 확인하는 모습 확실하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단기 조정도 있었지만 큰 그림은 여전히 위쪽을 향해 가려는 힘이 살아 있었다는 거, 그게 이번 주에 가장 강한 포인트예요. 자, 그리고 방금 이제 말씀드렸던 수급에 대해서 빠르게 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체 어떻게 매집이 어떤 식으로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자, 이번 주 전반적으로 봤을 때 개인과 외인과 기관, 일단 금요일가 먼저 적어드리겠습니다. 당장 어제 외인 34만 주 순매도가 나갔고요. 기관은 2만 6천 주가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개인분들 2만 9천 주가 29만 주가 들어왔네요. 순매수로. 죄송해요. 자, 이렇게 들어왔는데 흐름이 말해주는 게 대체 뭘까요? 일단 한 주짜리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면 개인들 매수, 매도, 매수, 매수, 매수. 근데 그 전체적인 물량을 따져봤을 때 매도했던 물량이 조금 더 높습니다. 왜? 9월 16일 날 650만 주가 나갔었기 때문에, 658만 주가 나갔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요, 이번 주 매도가 엄청 많지 않아 주앵커 라고 생각을 하셨겠지만요, 매수가 조금 더 높았습니다. 538만 주가 들어왔고, 기관 같은 경우도 애매했지만 거의 매수가 아주 약하게 우세합니다. 자, 지금 이 모습이요, 흐름이 말해주는 게 뭐냐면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매수해가면서 주가를 떠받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외인들 꾸준히 매도세 보이다가 특정 구간에서 대량으로 들고 치고 빠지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이 모습이 뭐냐? 외인과 기관이 동시에 들어오는 날 그 자리가 바닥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이 자리가 바닥이 된 것처럼요. 즉 이번 주 수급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인과 기관이 이 시장을 완전히 떠난 게 아니라 오히려 필요한 순간에만 그때만 집중적으로 들어와서 주도권을 쥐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런 모습 또다시 우리는 여러 번 찾아볼 수가 있었어요. 이 자리가 대표적으로 있었던 자리인 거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도 분명히 존재를 했습니다. 개인들이 한 턴씩 빠져나가려고 할 때 들어오는 모습들 우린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 일단 다시 돌아와서요, 프로그램 매매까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이번 주 전반적으로 봤을 때 빠르게 좀 적어드릴게요. 어제 금요일 자리에서는 62만 주가 순매도가 나갔고요. 프로그램입니다.
근데 순매수 증감은요, 92만 주가 순매수 증감이 나왔어요. 굉장히 높은 수치죠. 그리고 목요일 155만 주 순매도였지만 증감치 또 8만 주였고요. 그리고 수요일 164만 주 순매도였지만 증감도 떨어지는 모습 같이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근데 그러면 프로그램은 지금 뭘 알 수 있을까요? 프로그램 매매가 하루 단위로는 순매도와 순매수가 엇갈리고 있습니다. 근데 큰 그림에서 봤을 때는요, 16일, 9월 16일 이후에 프로그램 물량이 확실히 끌어안고 있다. 프로그램이 물량 자체를 끌어안고 있다. 이게 티가 나기 시작을 합니다. 주가가 조정을 받는 와중에 이 프로그램이 들어온다라는 건 시장이 이 종목을 단순한 단타로 보는 게 아니고요. 중장기 포지션으로 보고 우리 두산을 보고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번 터졌었던 16일 날에 있던 485만 주 순매수가 결코 우연이 아니다라는 거. 그날에는 외인과 기관도 동시에 들어왔죠. 즉 수급과 프로그램이 맞물리면서 6만원 초반 구간을 강하게 지켜내고 그 힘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 그걸 이번 주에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공매도까지만 확인을 좀 해볼게요. 자, 지금 공매도 현재 비중이 평균가 보십시오. 6만 1,000원대에서 머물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매매 비중도 큰 모습은 보기가 어려워요. 수목금 보면 2.6, 3.3, 2.00. 눈치 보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공매도가. 평균 단가랑도 거의 비슷하죠. 이 평균가가. 자, 그러면 공매도 세력들은요, 당장 큰 수익은 못 내고 있다라는 뜻이고, 조금만 더 위로 치고 올라가면 오히려 숏 세력들이 역으로 압박을 받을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주주님들 앞으로가 어떻게 될까요? 주가가 62,000원을 넘어서 그리고 버티는 모습을 보이게 된다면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평단 위로 압도적으로 물량이 많아지면서 압박을 크게 받게 됩니다. 그게 바로 숏 커버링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두산을 움직이고 수급들이 움직이고 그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번 주 빠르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주앵커가 말씀드렸던 원전 해체 기억나실 겁니다. 원전 해체. 자, 근데 이거 시장의 문이 열리고 나서요, 두산이 첫 국내 원전 해체 공사에 참여하면서 사실상 원전 해체 1호 기업이란 타이틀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타이틀을. 자, 그러면 이건 단순한 수주가 아니라 앞으로 20, 30년간 이어질 원전 해체 시장에서 두산이 독점적인 지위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독점적 원전 해체 시장에서요. 그리고 글로벌 원전 해체 시장 규모가 수백조 원에 해당하는 걸 생각을 좀 해보면 이건 정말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 SMR, 이 파운드리 도약 가능성이 있었다. 두산이 지금 이미 SMR 핵심 기자재 제작 경험을 쌓아왔죠. 그리고 이걸 뉴스케일 파워와 협력해서 압기 용기 제작을 진행을 했고 현재 웨스팅하우스와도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자, 이번 주에 나왔던 이 SMR 파운드리 도약 가능성 뉴스는 단순히 연구개발 차원을 넘어서 이제 두산이 전 세계 SMR 시장에서 파운드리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옛날에 말도 안 나왔어요. 근데 지금은 실제로 나왔다라는 거. 자, 반도체 업계만 봐도 이 파운드리라는 게 얼마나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지 우리 주주님들 다 아실 겁니다. 근데 그 구조가 원전 시장에서 두산을 필두로 생길 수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지금 한전과 두산, 웨스팅하우스와 미국 원전 시장 공동 진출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한국전력, 두산에너빌리티, 웨스팅하우스 얘네가 손을 잡았다는 건요. 지금 아시겠지만 미국이 30년 넘게 신규 원전을 짓지 못하고 있지만 지금 상황이 달라지고 있다. 왜? 에너지 안보랑 탄소 중립 그리고 전력 수급 문제 때문에 원전을 다시 짓지 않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됐다. 그리고 그 첫 무대에 한국 기업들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심엔 누구? 두산에너빌리티가 있다. 이게 어마무시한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당장 있는 다음 주부터 두산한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일단 우리가 지켜봐야 되는 거, 공매도 세력의 평단 압박 어떻게 나올 건지, 그리고 수급의 구조가 어떤 식으로 변화할 수 있는지, 마지막은 이번 주 뜨끈뜨끈했던 원전, SMR, 미국 이야기가 어떻게 풀어나오는지. 사실 3번은 없어도 돼요. 1, 2번만 가지고도 앞으로를 예측할 수 있을 텐데 나오면 좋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 자리에서 사실상 우리 주주님들은 분할 매수랑 비중 나눠서 들어가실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왜? 지금 기회가 왔기 때문에. 근데 주앵커는 두산을 알아서 이제 한번 들어가 보세요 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실제로 같이 두산을 보는 사람이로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상단에 보시면요. 주앵커 개인 번호 잠시만 노출이 되고 있어요. 이 991-8867 여기로 두산이라고 남겨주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은요. 주앵커가 같이 보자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무료로 연락을 드려볼 겁니다. 근데 우리 주주님들은 무료가 아니라 주앵커의 실력이 정말 궁금하고 확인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주앵커가 남자답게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실력 증명을 제대로 해 보이겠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두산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셨을 거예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선물 증정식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앞에 드렸던 종목 실제 종목이기 때문에 확인만 한번 같이 해보고 바로 선물 증정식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화면을 좀 바꿔서요. 주앵커가 실제로 이 차트를 좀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매집이 있었던 종목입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종목의 이름이 상지건설입니다. 갑자기 웬 상지건설 이러셨을 텐데 실제로 주앵커가 3월부터 보고 4월 8일에는 그냥 유튜브에 올려버렸습니다. 일반 공개로. 왜? 주앵커가 실력 검증하겠다. 지금 타이밍 왔으니까 자리 선점을 하셔서 계좌 rebalancing을 먼저 시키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 영상이 있기 때문에 잠시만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장이 뒤흔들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빠르게 자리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선점해야지 내 계좌가 커지겠죠. 당연히. 왜? 수익이 커지니까요.
자, 이렇게 주앵커가 조금 건방진 말씀까지 드렸습니다. 자리 선점하셔서 수익이 당연히 커질 수밖에 없다. 지금 들어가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걸 4월 8일에 여기 나와 있죠. 주가 11,000원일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때 주앵커 말씀 듣고 한 500이라도 담아볼까 하셨던 분들은요. 실제로 4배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500만 원이 2천만 원이 되는 자리를 실제로 가져가셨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다? 주앵커가 이걸 언제 말씀드렸다고 했죠? 언제 봤다고 했습니까? 이때 주가가 얼마? 높아봐야 4,000원일 때 주앵커가 봤다라고 했죠. 주가 얼마? 56,000원까지 갑니다. 16배 상승을 실제로 했어요. 16배 실제로. 내 시드가 1,000만 원이었던 게 1억 6천이 되는 자리였고요. 내 시드가 1억이 되는 게 16억까지 되는 세금을 걱정해야 될 수준의 수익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이때 주앵커가 부동산 보지 말라고 실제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이걸 실력 검증하겠다고 보여드렸다는 거. 그리고 오늘 드릴 선물도 똑같습니다. 자, 지금 공개합니다. 바로 이 종목. 주앵커가 지금 매집을 포착한 종목이고요. 강력한 상승 파동을 확신하면서 지지라인 체크와 바닥까지 확인을 이미 한 종목입니다. 그리고 목표 수익률, 앞에 있었던 상지건설처럼 흐름이 끊기지 않는다면 그 이상을 바라보게 될 거예요, 주주님들. 자, 지금 주앵커에게 매집이라고 개인 번호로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은요, 똑같이 공정하게 주앵커의 실력 검증을 위한 거기 때문에 무료로 연락을 드려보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주의사항이 여기서 하나 있어요. 다른 게 아니라 상지건설을 말씀드렸을 때도 그랬는데 우리 직장인분들과 자영업자분들이 가장 많은 수혜를 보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앵커가 말씀드렸기 때문에 따라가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내가 섹터를 몰라서 관망만 할래, 이렇게 나뉘어져요. 무조건 나뉘어지실 겁니다. 근데 이렇게 나뉘어지신 분들은요, 실제로 계좌의 사이즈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누구는요, 시작할 때 2천만 원밖에 없었는데 끝나니까 2억이 되시고요. 누군가는 원래 2억이었는데 끝나고 나니까 1억이 되십니다.
주앵커는 정말 이런 상황을 너무너무 많이 봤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주앵커에게 매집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계실 겁니다. 이분들 또한 주앵커가 무언가 말씀드릴 텐데 그걸 따라오시겠다 하시는 분들과 관망하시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 나뉘어질 건데 그분들은 계좌의 사이즈까지 나뉘어지시게 될 거예요. 주앵커는 정말 자신이 있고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신 있다고. 자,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요, 왼쪽 아래에 구독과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앞에 있었던 두산이 난 더 궁금해 라고 하시면 두산이라고, 아, 난 주앵커의 이 매집이라고 한 게 궁금해 라고 하시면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앵커는 언제나 우리 시청자분들의 수익을 간절히 진심으로 바라고 있다는 점 꼭 잊지 말아주시고요. 주앵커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모습과 양질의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앵커였습니다.